네, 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제비 가죽공방 별거 아니지만 유용한 팁 별팁입니다. 오늘은 바늘에 실을 끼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. 바늘에 실을 끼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. 일반적인 가죽공에 있어서 바늘에 실을 끼고 실이 잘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한 바느질 실 끼우기 방법입니다. 바늘 귀에 일단은 첫 번째 실을 한번 꽂아줍니다. 이렇게 바늘귀에 이렇게 실을 꽂으셨으면은요, 이렇게 짧게 있는 상태로 한 손으로 바늘귀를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다른 한 손으로는 실 바늘의 길이만큼 위치에서 잡아주신 다음에 이 바늘을 두 손가락 사이로 통과를 할 겁니다. 이렇게 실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통과를 하면 실이 바늘에 반 갈라서 끼워지게 됩니다. 이렇게 한번 하고 잡아당기는 방법도 있는데 그러면 잘 풀릴 거고요. 한 번 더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요 사이로 실을 잡고 한 번 더 통과를 해서 그럼 두 번 이렇게 끼게 됩니다. 네, 요거를 좀 보기 좋게 해볼까요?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번 가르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실에 방금 짧은 쪽, 요거를 너무 길게 하면 나중에 실이 나오는 게 너무 길어지니까 짧게만 하시고요. 요 짧은 쪽을 당겨줍니다. 짧은 쪽을 먼저 당겨주세요. 여기까지. 그 다음에 긴 쪽 있죠? 긴 쪽을 다시 실 끝 방향으로, 바늘귀 방향으로 잡아당겨 줍니다. 이렇게 잡아당겨 주면 두 번 매듭이 묶이는 가죽공에 있어서의 바늘에 실을 끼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했을 때 그 실이 반 갈라져서 매듭이 지어지면서 두껍지 않게 매듭을 짓고 통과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게 되면서도 이렇게 쉽게 빠지지 않게 매듭을 지어줄 수가 있게 됩니다. 네, 바늘에 실 끼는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